여기 다 왔네. 저긴가 보네. 아우, 주변이 완전 산이다. 아우, 완전 산이네. 돼지농장이네, 돼지농장. 돼지농장이네. 돼지농장. 아, 안녕하십니까. 혹시 센터장님? 소독 처음 들어.
안녕하세요. 소독이 끝났습니다.
아, 소독 간단하네.
방명록을 작성하고 나가시면 됩니다.
고양이를 세 마리가 그때 당시에 왔었지.
네.
또 부모님이 보내셨지.
네.
그게 한 날짜를 기억하십니까? 고양이가 온 게
두 달 넘었나?
두 달은 무슨 두 달에 작년 12월 달이었는데.
12월 달에.
오래됐어요, 엄청. 예.
12월 달에.
12월인가 아무튼.
11월 말에서 12월 초.
아니요.
이분 말씀은 1월 달이라던데, 올 1월 달인데.
아마 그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뭐 1월달.
1월 달 맞지?
1월달쯤 되겠네요. 두 마리는 다음날 도망가냐? 여기 와갖고?
한 마리가 먼저 가고, 흰 양말,
예.
어.
하얀 양말 신은 것 같이 생긴 애가 그 다음 며칠 있다가.
가고, 엄마라는, 뭐 제가 듣기로는 지금 뭐 엄마라는 애는 여기를 돌고 있고요, 지금.
아, 따로따로인데, 예.
걔가 그거니.
아,
그래서 여기서 멀리 안 가니까 밥을 주고 있거든요.
예. 예. 예.
밥 먹으러 오더라고요, 밥을.
근데 걔 두 마리는 지금까지 못 봤어요, 그대로.
한 번도 못 봤네, 두 마리는.
두 마리는
네.
어미만 봤고.
첫날.
그쵸, 예. 하더라고요, 여기서.
아, 구멍 안에 있을 수도 있겠네.
도망갔다가.
도망갔다 여기 들어갔다가, 또 밖에서 돌아다니고 그러네.
네, 그렇죠. 근데 그 엄마라는 애인가? 아무튼 걔가 뭐.
아.
걔가 집에서 키울 수가 없어가지고,
예.
거기에다
아, 요 안에.
예.
아, 요 안에 뒀었네.
예, 그렇죠.
아, 케이지에 둔 게 아니고.
아니, 여기 케이지를 갖다 놨죠. 제가 열어놨지, 이제, 케이지를.
아, 케이지, 아, 또 왔다 갔다 돌아다니게 했네.
예. 어디 뭐 박스 갖고 온 박스에다 실라고 왔거든요?
아, 박스에.
하고 그 박스 그냥 그대로 놔뒀죠. 왜 안 나오길래, 고양이가.
아, 손은 안 시키더라도 길 따라서 상관없지.
아니, 뭐, 돌아보시기는 상관없어. 근데 조심하셔야 돼요. 멧돼지가 있어요.
아, 멧돼지 있어요.
예.
멧돼지가 근데 공격적이지는 않잖아요. 실제로 보셨네요.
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멧돼지가 위에 있어요.
아, 멧돼지 있네. 100% 있네요.
100% 있어요.
100% 있네요.
조심하셔야 돼요.
아, 그렇죠.
책임은 못 집니다, 진짜. 예.
어미는 내일 나타난다니까, 뭐, 포인트 설치하면 잡히겠는데, 야, 문제가, 새끼들이. 최악의 상황인데, 주변 환경이. 산이 있으면 정말 찾기 힘든데.
아, 멧돼지 있겠지. 멧돼지 조심해야 돼.
고양이 냄새는 안 나네. 어? 저다. 어? 제가 가면 같네. 이분이 헝가리 사셔가지고 지금 톡을 안 보시네. 톡 왔다. 후추, 후추야, 후추야. 아우, 후추 하니까 쳐다보네. 후추야, 우리 후추, 후추야, 후추 쳐다보네. 아이고, 발레인이 보고 싶어가지고, 눈, 이때까지 나하고 눈 이렇게 오랫동안 마주친 적 없는데, 야, 계속 쳐다보네. 후추야, 후추. 아, 애들 이름은 보리먼지라고. 보리먼지. 아, 너무 말라있다. 후추야. 밥 먹으면 포기틀 못 잡는데. 아우, 엄청 말라있다. 너무 말라있다. 아, 저 있네. 지가 살던 곳이라고 여기 있다. 아이고, 요 안에 통전 놔두면 더 잘 크겠네. 후추야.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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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추. 후추야. 이거 통도 설치해놓고 가야 돼. 후추야, 들어가자, 밥 먹자.
몸이 두꺼워서 안 다친다. 몸이 너무 해꼽았어. 안 다친다. 괜찮아, 괜찮아, 후추야. 괜찮아. 아우. 저 후추. 후추야. 문제가 얘를 계속 차에만 둘 수도 없고, 또 이게 또 언제 끝날지를 모르는데, 혹시 얘 좀 데리고, 부산에 동물병원, 여기 아는 동물병원이 없다 보니까, 얘 좀 데려가서 입원 좀 해줄 봉사자 없어요? 봉사자. 부산 분도 괜찮고, 여기 전라도 쪽에 없으시나? 전라도 쪽에. 부산에서 왔다 갔다 하는 5시간이고. 후추, 후추, 후추. 후추야. 아이고, 불안해가지고 먹는 것도 아예 안 먹네. 이 포획틀에 오래 두면 안 된다니까. 예. 아까 캔을 뿌렸을 때 한장하고 먹던 애인데, 그러니까 지금 포획틀에 두니까 불안하니까 먹는 걸, 이 좋아하는, 이 한장하고 먹던 걸 아예 안 먹는다.
그러니까요, 봤어요.
급하지 않으니까 천천히, 천천히 가셔도 돼. 10시까지만 도착하면 되니까. 제가 병원에 전화해 놓을게요. 예. 아유, 조심해 가십시오. 어쨌든 선생님 와주셔서 감사하고, 예.
너무 고생하셔서 제가
아유, 감사합니다. 어쨌든.
가보겠습니다.
예, 조심해 가있어. 도착하면 도착했다고 나중에 연락 주이소.
네, 그럴게요.
예, 조심해 운전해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왕왕. 이 백구만 없었으면 여기에 은신처인데 여기가 은신처였는데. 백구 때문에 못 올 거라. 백구야. 백구야. 아, 길을 건너갈 수는 없잖아. 보리야! 저만 한 마리 있다. 저 한 마리 있다. 아? 저 동물은 동물인데, 아, 저게 뭔지. 보리야! 잠깐, 이쯤 아니었나? 보리야! 먼지야! 아, 또 건너가야 되네. 가팔랐어. 위험한데. 아이고, 아이고. 아, 쭉 미끄러지는 거야, 이거. 오, 이거 푹 꺼진다, 이거. 푹푹푹 꺼져. 북 깔아앉는 거야, 이거. 깔아앉는다. 어디서 본데 없냐? 아, 저 있네. 저 있다, 저 있다. 어? 비슷하다. 보리야. 먼지야. 보리야, 쳐다본다. 아비시니안 느낌이 나는 제 아이가 그냥 일반 고등어일 수도 있고 비슷해 보이는데 배 하얗고, 어? 흰 양말 신었고. 보리야, 먼지야, 후추야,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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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야. 안 보여. 들어가 자는지 안 보여. 걔가 지가 손으로 꺼내 먹을 수 있겠다. 새들이나 다른 야생동물이 먹을 수도 있는데. 지금 수액을 맞으면서 고단백질 캔 이런 거 사료 지금 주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얘를 어떻게 해야 될지, 중성화 수술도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 애부터 확인 해봐야 되는데 한번 들어가서 찾아볼게요. 야, 고양이도 가는 길이 쉽지가 않다.
이 고등어가. 우리가 본 고등어 여기가. 얘가. 우리가 본 애가 여긴 같다. 에이. 여긴 같다. 어? 이 고등어는 보리 아닌데. 얘가 요래 앉아있네. 에이. 이 애인갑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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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 아우, 죽겠다. 아. 혹시 고양이 한 번도 못 보셨죠?
못 봤어요. 우리 집은 개 때문에 못 와.
그 개가 풀어져 있으니까 고양이 아예 못 오겠네.
아예 고양이
아, 개 때문에 고양이 아예, 고양이도 보신 적은 없죠? 고양이도 보신 적은 없죠? 예.
아예 보이지 않아요, 우리 집은.
보이철도 같이 설치해 놓고.
아니 뭐지? 어, 무슨 소리고? 다 뚫려 있었어. 숨을 데는 없네. 숨을 데는 없어.
밥 먹으러 가네. 턱시도 내가 저번에도 봤다니까. 안 잡혔지. 밥도 안 먹었네. 안 보여. 안 보여. 하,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